생태쥐페리의 어린 왕자는 세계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어른들을 위한 동화로 꼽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어른들을 위한 동화하면 지금은 고인이 되신 동화작가 정채봉 선생님의 작품들을 꼽을 수 있습니다. 1946년 전남 순천의 작은 바닷가 마을에서 나고 자란 정채봉 선생님은 3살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할머니 손에서 외로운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담긴 작품들이 많은데요. 외로움과 그리움 속에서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자연을 관찰하며 보낸 어린 시절이 자신이 글을 쓰게 한 자양분이라고 생전에 말했습니다. 그는 1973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당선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했고, 세상문학상, 한국 불교 아동문학상, 소천 아동문학상 세종아동문학상 등을 수상하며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아동문학가로 자리잡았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영화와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져서 유명한 오세암과 초승달과 밤빼, 스무살 어머니 등이 있는데요. 특히 짧고 간결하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는 생각하는 동화 시리즈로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는 새 장르를 개척해 우리가 잊고 사는 세상의 모습을 동화라는 새로운 창으로 새롭게 환기시켜 주었습니다. 정채봉 선생님은 지난 2001년 너무 빨리 우리 곁을 떠나셨는데요. 길지 않은 생애 동안 맑으면서도 깊이 있는 작품들을 참 많이 남기셨습니다. 에나의 다락방 라디오 오늘은 그중에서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라 들려드립니다. 이 책은 예전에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극중 금잔디가 읽었던 책이라고 하는데요. 에세이로 분류되지만 전부 시처럼 짧은 글들로 이루어져 있고 에세이라기보다는 우화집이나 자몬집 같은 책입니다. 짧지만 오히려 그래서 더 강렬한 여운을 남기는 총 60여 개의 이야기 중에서 오늘은 10개의 이야기 골라서 들려드릴 텐데요. 우리가 놓치고 사는 것들을 깨우치게 해주는 정채봉 작가님의 이야기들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첫길 들기 잠자리에서 일어나면 먼저 창을 열고 푸른 하늘빛으로 눈을 씻는다. 새 신발을 사면 교회나 사찰 가는 길에 첫 발자국을 찍는다. 새 호출기나 전화의 녹음은 웃음소리로 시작한다. 새 볼펜의 첫 낙서는 사랑하는이라는 글 다음에 자기 이름을 써본다. 새 안경을 처음 쓰고는 꽃과 오랫동안 눈맞춤을 한다. 세상에서 가장 짧은 동화 세탁소에 갓 들어온 새 옷걸이한테 헌 옷걸이가 한마디 하였다. 너는 옷걸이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말길 바란다. 왜 옷걸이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시는지요? 잠깐씩 입히는 옷이 자기의 신분인 양 교만해지는 옷걸이들을 그동안 많이 보았기 때문이다. 길이냐 신발이냐. 여우의 발은 험한 산길을 걸어 다니느라 가시에 찔리고 돌멩이에 부딪혀 성한 날이 없었다. 여우는 어느 날 인간들이 도로 포장하는 것을 숨어서 보았다. 돌 자갈 길 위에 아스팔트를 입히자 감쪽같이 번들거리는 길이 되지 않는가. 여우는 옳커니 하고서 저도 원대한 계획을 세우기에 이르렀다. 그것은 토끼를 잡아서 토끼의 껍질로 자기가 다니는 산길을 덮는 일이었다. 그날도 여우는 토끼를 잡았다. 미안하지만 어르신들이 이 산중길을 편히 걸어 다니기 위해서는 너희가 희생할 수밖에 없구나. 그러자 토끼가 말했다. 아니, 어르신, 이 산중 토끼를 다 잡아도 토끼가죽기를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 꼬리를 잘라서 어르신의 발에 가죽신을 만들어 신으신다면 산중끼리 토끼가죽끼리나 다름없을 텐데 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십니까? 당신도 혹시 세상을 당신 마음에 들게끔 하느라 세월을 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세상 만사를 바꾸기보다 당신 마음 하나만 바꾸면 될 것을 최고의 동행 운동회 구경을 갔었네. 만국기가 펄럭이는 파란 하늘 아래에서 아이들은 응원을 하며 각종 경주를 하고 있었네. 나는 장애물 경주를 하는 아이들을 보았네. 신호가 떨어지자 여덟 명의 아이들은 달려나갔네. 그리하여 밀가루 속에 든 엿을 각자 찾아 먹었는데 여기에서 한 아이가 뒤로 처졌네. 다음에는 고깔을 쓰고 사다리를 꿰나가야 했네. 그런데 고깔이 눈을 가리는 바람에 여기에서 또한 아이가 뒤로 처졌네. 그 다음에는 그물 꿰나가기였네. 그러나 그물 꿰나가기란 더욱 어려운 일이지. 손발이 그물에 걸리는 바람에 여기에서는 두 아이가 뒤로 처지고 말았네. 마지막에는 각자 한 가지씩을 찾아내서 꼬린 지점을 향해 달리는 것이었네. 한 아이가 개급 붙은 모자를 찾았었네. 한 아이는 몽둥이를 찾아들고 한 아이는 돈지갑을 찾아주고 뛰었네. 그런데 이들을 제치고 꼬리나는 아이가 있었네. 다름 아닌 친구를 찾아서 손잡고 달려간 아이였네. 인생의 축소판 아닌가. 이 유혹, 저 장애를 헤쳐 나가야 하는 삶. 마침내, 마침내 감투를 쓰고 무기를 들고 돈을 쥐고 달려가나 꼬리내는 사람을 얻어가는 것이 누구보다도 멋진 인생이 아니겠는가? 공신의 자녀 교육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숯과 다이아몬드 태초의 탄소형제가 공중에 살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날 그들에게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다. 이제 너희의 공기 생활은 끝났다. 저땅 밑으로 들어가 살아야 할 때가 되었다. 형은 침묵한 반면 아우는 반항했다. 싫어요. 땅 밑은 엄청난 고통일 텐데 어떻게 살아요? 저는 도망해서라도 지상에서 살겠어요. 이내 천둥이 쳤다. 벼락이 쳤다. 폭풍우가 몰려왔다. 세상이 바뀌었다. 순명한 형은 땅속 깊숙한 곳에 묻혔다. 거기서 어마어마한 압박과 뜨거운 열을 견뎌내며 살아야 했다. 지상을 원한 탄손의 아우가 눈을 떴다. 그는 그제야 자기가 시커먼 수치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어느 날 숯은 아무도 견줄 수 없는 무적의 보석이 나타났다고 사람들이 몰려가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다이아몬드가 된 숯의 형이었다. 해도 되는 거짓말. 진짜 못지 않은 가짜도 틀림없이 가려내는 감정사가 있었다. 이 감정사의 감정은 은행이고 박물관이고 100% 믿어주었다. 이 사람이 죽을 때가 되어 신부님으로부터 종부성사를 받게 되었다. 나는 딱 한번 가짜를 진짜라고 감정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식을 살리기 위해 보잘 것 없는 백자대접을 가지고 찾아온 어떤 어머니한테 보물급이라고 감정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딱 한번 진짜를 가짜라고 감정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혀 능력 없는 사람이 감투를 얻고자 해서 뇌물로 내놓은 서화를 가짜라고 감정한 것입니다. 신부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주님, 당신의 어여쁜 자식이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반가이 맞아주소서. 사랑을 위하여. 사랑에도 암균이 있다. 그것은 의심이다. 사랑에도 항암제가 있다. 그것은 오직 믿음. 사랑의 옷은 신비이다. 6월의 산에서 밤꽃 향기를 대한 적이 있는가? 사랑의 유혹 또한 밤꽃 향기처럼 숨을 막히게 하느니 붓거실 때는 밤처럼 날 푸른 가시로 방어할 필요가 있는 것이 사랑이다. 햇빛과 달빛만 드는 것이 아니라 장맛비와 폭풍을 견뎌내어야 연근은 밤처럼 하나의 사랑에도 수많은 시련이 있다. 그러나 보라 폭풍우 지나고 나면 낙과한 과실들 우리 가운데 실패한 사랑 모습이 아닌가 기다리고 기다려 마침내 가을날 가시가슴이 열려 비어져 나온 알밤이지만 속살을 대하기에는 또한 번의 껍질과 비늘이 있는 것처럼 사랑의 옷은 신비이다. 밤은 다른 과실처럼 씨가 따로 있지 않다. 먹히는 살이 곧 씨앗이다. 당신의 사랑을 한 그루 나무로 키우려 한다면 먹을 것이 아니라 아껴서 심어야 하느니. 하늘꽃은 무얼 먹고 피는가? 신는 지상의 삶을 살러 나서는 사람들 마음마다에 꽃이 하나씩을 심어서 보낸다. 그러나 돌아오는 사람들을 보면 마음의 꽃밭을 가득 읽어서 오는 사람은 어쩌다 보일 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의 잡초만 무성해서 돌아온다. 신이 이제 막 도착한 잡초 마음한테 물었다. 너는 왜내꽃 네 씨앗을 말라죽게 하였느냐. 잡초 마음이 대답했다. 돈과 지위가 꽃 걸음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잡초만 무성케 할 줄은 몰랐습니다. 신이 침묵하고 있자 잡초 마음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제 뒤에 사람들을 위하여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어떤 것이 하늘꽃을 키우는 걸음입니까? 신의 대답은 간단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